지난 26일 경남 창원시 의창구 팔용동 사거리에서 킥보드에 탄 두 사람이 달려오던 차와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교차로를 횡단하던 전동 킥보드가 달려오던 차와 충돌하면서 킥보드 탑승자 2명이 공중에서 두 바퀴 이상 돌며 날아갔습니다. 사고가 난 지점은 황색 점멸등이 있는 교차로로 사고 차량은 도로를 직진 주행 중이었고 영상은 모자이크 처리 없이 그대로 공개됐습니다. 전동 킥보드 1대에 탑승한 남성 2명은 차도를 따라 직진하다 갑자기 방향을 틀어 도로를 가로질렀고 중앙선을 넘는 순간 반대편에서 오던 차가 피하지 못한 채 킥보드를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전동 킥보드에 타고 있던 10대 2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고 당시 헬멧을 착용하지 않았으며 원동기장치 자전거 면허도 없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사고 난 지점은 교차로이지만 1m 앞부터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경찰은 민식이법이 적용될지 운전자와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